자, 몸싸움. 와! 차가 땡큰데? 안 밀리는데? 지랄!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로 스트라이크 X라는 차량을 오늘 리뷰해보기 위해서 불안하게 오늘 달려왔습니다. 일단은 스트라이크 X라는 차량은 기다리면 열리는 상자에서 확률적으로 스트라이크 X가 뜹니다. 자, 일단은 외관부터 먼저 봐보시죠. 자, 외관. 약간 옛날에 그 나온 약간 페이라 느낌 나지 않아요? 옛날에 나왔던 페이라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 드리프트 922, 가속력 914, 코너링 980, 부서시간 910, 부서 충전량 570으로 레어입니다. 레어. 자, 감속 128, 126, 128, 126, 125, 127, 한 125에서 한 128 정도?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한 303만 나와도 대박이에요. 302? 302면 기본 X엔진이랑 비스무리한데 일단은 302요. 자, 안정성. 와, 바닥에 들러붙어가는 느낌 나는데? 와, 안정성은 완전 좋아요. 오, 310, 316, 318, 17인가요? 조금 더 잘 끌면 한 320까지 나오겠는데, 제 손가락으로는, 자, 고가 한 판 달려볼게요. 야, 근데 이거 자동차가 부드러운데, 차가? 개충도 나쁘지 않고. 오, 드립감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초보자들이 타기 쉬운 그런 드립감이에요 지금. 오, 괜찮은데 차?
나쁘지 않아요. 나는 이거 난 드립감 나는 만족하는데 이 정도면? 와, 근데 확실히 이게 지금 여러분들 노멀이잖아요. 노멀인데 여기 레어는 레전더리가 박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레전더리 박으면 나쁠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약간 차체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차가 부피가 좀 크기 때문에 코너가 많은 구간이냐 굴절 구간 많은 구간에서는 별로일 것 같은데? 근데 앵간히 차의 기본 성능은 정말 좋습니다. 자, 한번 타볼게요. 와, 근데 차가 너무 크다. 아, 차가 너무 큰데? 차가 존나 커. 아, 근데 드립감은 진짜 내 스타일이다. 아씨. 아, 드립감 진짜 내 스타일이야. 바닥에 딱 달라붙어가는 그런 느낌? 차가 뒤뚱뒤뚱 안 거. 개충도 나쁘지 않고. 나는 진짜 아까부터 얘기를 하는데 레전더리 달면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는데? 차? 자, 몸싸움. 와! 차가 땡큰데? 안 밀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가속이 늦은 것도 아니고 감속이 느린 것도 아니고. 야, 뭐야 이거? 근데 약간 차체가 커가지고 좀 막자차 같은데, 좀 빠른 막자차 같은 느낌? 근데 드립감은 진짜 저는 만족합니다. 난 이 정도 난 드립감이면 난 진짜 난 만족해. 진짜 만족해. 저는 확실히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존에 있는 비트, 이온 이런 거를 이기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타볼게요. 근데 이거 스키드 마크 왜 이러냐?
몸싸움도 잘 안 밀리고. 아, 계속 내가 누누이 얘기하는데 차체가 커서 깊게 이 코스를 못 파겠어. 뭐 그거는 뭐 어차피 뭐 개인 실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근데 차는 느린 건 아닌데? 오, 야. 아! 근데 나는, 나 자동차 드립감 왜 이렇게 좋냐? 옛날에 약간 파라곤 타는 느낌인데? 드립감이? 옛날에 파라곤 타는 느낌이야. 봐봐! 이런 식으로 깊숙하게 들어갔을 때는 차체가 크기 때문에 앞범퍼가 좀 걸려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커가지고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 아! 지랄! 앙, 게이드? 아, 밀어줬어. 아, 막자가 있네. 막자가 있네. 자, 종합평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스트라이크 X를 좀 타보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차의 전체적인 성능 자체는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개충이 나쁜 것도 아니고 부스터 충전량, 그리고 차가 약간 드립감이 바닥에 붙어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약간 사륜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묵직하게 약간 드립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초보자들이 좀 드립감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날렵하지는 않아요. 드립이 묵직하게 드립되는 거지 막 진짜 뭐 부시나 흑기사처럼 날렵하게 드립되지는 않고, 저는 약간 이 스트라이크X 만약에 제 아이디에 나온다면 레전드 파츠를 껴가지고 한번 달려보고 싶을 정도로 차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한 줄 평가 가겠습니다. 한 줄 평가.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는 그런 차.